당신은 오늘도 속고 있습니다. 죽도록 일하고 남들보다 더 많이 배우고 잠을 줄여가며 자격증을 따도 왜 통장 잔고는 늘 제자리일까요? 세상은 당신에게 아주 달콤한 거짓말을 속삭입니다. 노력하면 성공한다. 아는 것이 힘이다. 성실함이 무기다. 미안하지만 그건 가난한 사람들이 서로를 위로하기 위해 만든 말입니다. 냉정하게 주위를 둘러보십시오. 새벽부터 밤늦게까지 가장 열심히 일하는 택배기사님이나 공사장 인부들이 가장 부자인가요? 도서관에서 밤새워 책을 파고드는 고시생들이 자본주의의 정점에 서 있습니까? 아닙니다. 자본주의 시스템은 당신의 땀방울 개수에 비례해서 보상하지 않습니다. 지금부터 아주 불편한 진실을 마주해야 합니다. 당신이 가난한 이유는 게을러서가 아닙니다. 오히려 너무 쓸데없는 정보로 머리를 채우느라 정작 중요한 이것을 놓치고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날 정보는 쓰레기입니다. 스마트폰만 켜면 하버드 박사의 강의도 공짜로 볼 수 있고 구글 검색 한 번이면 인류의 모든 지식에 접근할 수 있습니다. 누구나 가질 수 있는 것은 가치가 없습니다. 경제학의 기본 원리입니다. 희소성이 없으면 가격은 떨어집니다. 그래서 단순히 아는 것이 많은 사람은 이제 최저시급을 받습니다. 하지만 시장이 미친 듯이 돈을 퍼붓는 영역이 있습니다. 바로 지혜입니다. 정보가 과거의 데이터를 모아놓은 것이라면 지혜는 미래를 꿰뚫어보는 통찰입니다. 주식시장을 예로 들어봅시다. 재무제표를 읽고 뉴스를 분석하는 건 지식입니다. 이건 개미 투자자들도 다 합니다. 하지만 폭락장이 오기 직전 대중의 공포를 읽어내고 남들이 팔 때 과감하게 매수 버튼을 누르는 건 지혜이자 직관입니다. 이 한 번의 결정이 십 년치 연봉을 벌어다 줍니다. 십 년 동안 성실하게 일한 노동의 가치가 단 십 분의 지혜로운 판단보다 못한 것이 바로 자본주의의 잔혹한 현실입니다. 그렇다면 이 지혜는 어디서 올까요? 타고나는 걸까요? 아닙니다. 전 세계 인구의 영 점 이
이 퍼센트에 불과하지만 역대 노벨상의 이십이 퍼센트를 휩쓸고 월스트리트 자본의 절반을 움직이는 유대인들은 이 비밀을 수천 년 전부터 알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이것을 호크마라고 부릅니다. 그리고 놀랍게도 그들은 매일 아침 눈을 뜨는 그 짧은 순간에 이 신성한 지혜를 자신의 뇌로 다운로드하는 의식을 치릅니다. 이건 종교적인 미신 따위가 아닙니다. 현대 뇌과학이 이제야 밝혀내고 있는 인간의 무의식을 해킹하여 부의 알고리즘을 심는 가장 고도화된 정신기술입니다.
당신의 아침을 한번 떠올려 보십시오. 알람 소리에 놀라 허겁지겁 눈을 뜹니다. 가장 먼저 무엇을 합니까? 스마트폰을 찾습니다. 간밤에 온 카톡을 확인하고 인스타그램에서 남들이 자랑하는 사진을 보며 박탈감을 느끼고 포털 사이트에 자극적인 연애 뉴스를 봅니다. 그리고 생각합니다. 아, 출근하기 싫다. 오늘 회의 준비는 어쩌지? 카드값은 어떻게 막지? 축하합니다. 당신은 눈을 뜨자마자 당신의 뇌를 가난 모드로 세팅했습니다. 뇌과학적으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잠에서 깬 직후 우리의 뇌는 현실과 무의식이 뒤섞인 아주 특별한 상태, 즉 세타파 상태에 머뭅니다. 이 시간은 마치 최면 상태와 같아서 당신이 보고 듣고 생각하는 모든 것이 아무런 여과 없이 잠재의식 깊은 곳에 각인됩니다. 그런데 이 황금 같은 시간에 남들과 비교하는 열등감, 미래에 대한 불안, 골치 아픈 업무 스트레스를 집어넣는다면 어떻게 될까요? 당신의 무의식은 하루 종일 그 불안을 현실로 만들기 위해 작동합니다. 그러니 아무리 열심히 일해도 결과가 꼬이고 중요한 순간에 실수를 하고 엉뚱한 곳에 돈을 쓰게 되는 겁니다. 부자들은 이 아침의 십 분을 목숨처럼 사수합니다. 그들은 절대 눈을 뜨자마자 외부의 정보를 뇌에 쑤셔넣지 않습니다. 그들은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지식은 밖에서 안으로 들어오는 것이지만 지혜는 안에서 밖으로 솟구치는 것임을 말이죠. 유대인 부자들은 아침에 눈을 뜨면 모데아니라는 기도를 합니다.
하지만 이것은 단순한 감사가 아닙니다. 내 영혼을 내게 돌려주셨으니 감사합니다 라는 이 말 속에는 밤새 충전된 무한한 가능성의 에너지를 가지고 오늘 하루를 완전히 새롭게 창조하겠다는 강력한 선언이 담겨 있습니다. 그들은 이 세타파 상태를 이용하여 자신이 원하는 미래를 마치 이미 일어난 일처럼 뇌에 각인시킵니다. 그리고 그 고요함 속에서 질문을 던집니다. 오늘 내가 풀어야 할 난제는 무엇인가? 가장 현명한 해결책은 무엇인가? 그러면 놀랍게도 쫓기듯 바쁘게 살 때는 절대 떠오르지 않던 기가 막힌 아이디어들이 떠오릅니다. 스티브 잡스가 거울을 보며 매일 아침 자신에게 질문을 던졌던 것도, 벤자민 프랭클린이 새벽에 일어나 하루를 기획했던 것도 모두 같은 맥락입니다. 그들은 정보의 노예가 되는 대신 지혜의 주인이 되기를 선택한 것입니다. 당신이 겪는 모든 경제적 문제의 뿌리는 사실 돈 그 자체가 아니라 판단력의 부재에 있습니다. 엉뚱한 주식에 투자한 판단, 발전 없는 회사에 안주하기로 한 판단, 자기 개발 대신 술자리를 선택한 판단. 이 모든 잘못된 판단들이 쌓여 지금의 통장 잔고를 만든 것입니다. 그리고 그 잘못된 판단은 아침마다 허겁지겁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을 분비하며 시작한 당신의 하루가 만든 필연적인 결과입니다.
코르티솔은 뇌의 전두엽을 마비시킵니다. 전두엽은 이성적 사고와 미래를 계획하는 부위입니다. 즉, 스트레스를 받으며 하루를 시작하는 건 스스로 바보가 되어 전쟁터에 나가는 것과 같습니다. 그러니 열심히 싸워도 질 수밖에 없는 겁니다. 자, 이제 억울함이 좀 풀리십니까? 당신의 노력이 부족했던 게 아닙니다. 당신의 시작이 잘못되었던 겁니다. 지식으로 돈을 벌려는 낡은 방식을 버리고 지혜로 돈을 끌어당기는 자본가의 방식을 취해야 합니다. 정보는 검색하면 나오지만 통찰은 고요함 속에서 나옵니다. 남들이 뉴스 기사를 읽으며 불안에 떨 때 부자들은 그 이면의 흐름을 읽고 기회를 봅니다.
이 차이는 오직 아침을 어떻게 보내느냐, 그 뇌의 세팅값에서 결정됩니다. 당신이 지금 당장 해야 할 일은 아침의 패턴을 완전히 파괴하는 것입니다. 단순히 일찍 일어나는 미라클 모닝을 말하는 게 아닙니다. 다섯 시에 일어나서 멍하니 스마트폰을 본다면 일곱 시에 일어나는 것보다 더 해롭습니다. 중요한 건 시간이 아니라 의식의 상태입니다. 유대인의 전승지혜인 탈무드와 현대의 신경가소성 이론이 만나는 지점이 바로 여기입니다. 당신의 뇌를 돈을 벌어들이는 자석으로 바꾸는 구체적인 트리거가 존재합니다. 이 방법은 돈이 들지 않습니다. 특별한 도구도 필요 없습니다. 하지만 그 효과는 파괴적입니다. 내일 아침 당신이 눈을 뜨는 순간부터 침대에서 발을 떼기 전까지의 딱 오 분. 이 오 분을 어떻게 쓰느냐가 당신의 연봉을 결정하고 십 년 뒤 당신이 살게 될 집의 평수를 결정합니다. 준비되셨습니까? 지금부터 알려드릴 이 morning ritual은 단순히 기분을 좋게 하는 명상이 아닙니다. 이것은 당신의 뇌 회로를 가난한 노동자의 회로에서 부유한 창조자의 회로로 물리적으로 바꿔버리는 훈련입니다. 가장 먼저 기억해야 할 것은 차단입니다. 내일 아침 눈을 뜨자마자 절대 해서는 안 되는 행동 세 가지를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것만 안 해도 당신의 상위 십 퍼센트 안에 듭니다. 첫째, 스마트폰 화면을 보지 마십시오. 둘째, 피곤하다라고 입 밖으로 내뱉지 마십시오. 셋째, 오늘 해야 할 업무를 떠올리지 마십시오. 이 세 가지는 당신의 무의식 문을 닫아버리고 곧바로 현실의 감옥에 가두는 간수들입니다. 그 대신 당신은 침대맡에 미리 준비해둔 이것을 활용해야 합니다. 유대인 부자들이 수천 년간 자녀들에게만 비밀스럽게 전수해온 습관, 그리고 현대의 억만장자들이 수행비서에게 지시하여 아침마다 반드시 챙기는 그 루틴의 핵심, 그것은 바로 펜과 종이입니다. 너무 시시해서 실망하셨습니까? 최첨단 기술이나 복잡한 앱을 기대하셨나요?
바로 그 시시함이 당신을 가난하게 만든 오만입니다. 디지털 기기의 차가운 액정은 당신의 뇌를 자극하지 못합니다. 하지만 손으로 펜을 쥐고 종이의 질감을 느끼며 글씨를 쓰는 행위는 뇌의 망상활성계 알에이에스를 직접적으로 타격하는 가장 강력한 아날로그 신호입니다.
키보드를 두드리는 것은 단순한 정보 입력이지만 손으로 쓰는 것은 뇌에 문신을 새기는 행위와 같습니다. 유대인들은 이를 창조의 서막이라 부릅니다. 신이 말씀으로 세상을 창조했듯 인간은 글쓰기로 자신의 우주를 창조합니다. 빌 게이츠가 주머니에 항상 메모장을 넣고 다니는 이유, 아리스토텔레스 오나시스가 백만 달러를 벌고 싶다면 당장 수첩부터 사라고 외친 이유는 단순한 메모 습관 때문이 아닙니다. 그들은 알고 있었던 겁니다. 머릿속에 부유하는 추상적인 소망을 물리적인 현실로 끄집어내는 첫 번째 관문이 바로 펜끝이라는 사실을 말입니다. 당신이 내일 아침 눈을 뜨자마자 침대맡에서 펜을 들고 적어야 할 것은 오늘 해야 할 일 목록, to-do list 따위가 아닙니다. 그것은 노예의 목록입니다. 당신이 적어야 할 것은 이미 이루어진 미래의 감사일기입니다. 이것이 핵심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부자가 되고 싶어요, 좋은 집을 사고 싶어요 라고 적습니다. 이것은 당신의 무의식에게 나는 지금 가난해, 나는 지금 집이 없어 라는 결핍의 신호를 보내는 것과 같습니다. 무의식은 부정어를 이해하지 못하기에 당신이 느끼는 그 결핍의 감정만을 증폭시켜 현실로 가져옵니다. 따라서 당신은 시제를 바꿔야 합니다. 월 일억 원을 벌게 되어 감사합니다. 바다가 보이는 서재에서 평온하게 아침을 맞이해 감사합니다. 라고 적어야 합니다. 이때 당신의 뇌는 혼란에 빠집니다. 현실은 좁은 방구석인데 입력된 정보는 성공한 자산가의 현실이기 때문입니다. 바로 이 인지부조화의 순간이 기적의 틈새입니다. 뇌는 이 불일치를 해결하기 위해 필사적으로 작동하기 시작합니다. 상상을 현실로 착각하는 뇌의 특성을 이용하여 현실을 상상에 맞게 끌어올리려는 강력한 동기부여 호르몬, 도파민과 세로토닌을 뿜어냅니다. 이것이 바로 끌어당김의 과학적 실체입니다. 하지만 경고합니다. 이 과정은 결코 순탄하지 않을 것입니다. 작심삼일이라는 말이 왜 생겼겠습니까? 당신의 뇌는 변화를 싫어합니다. 뇌의 가장 원시적인 부분은 안정을 추구하고 생존을 최우선으로 하기 때문에 당신이 새로운 패턴을 입력하려 할 때마다 격렬하게 저항할 것입니다. 첫날, 당신은 벅찬 희망으로 펜을 들 것입니다. 하지만 삼 일째가 되면 당신의 뇌는 속삭이기 시작할 겁니다. 이게 무슨 소용이야? 지금 당장 카드값부터 걱정해야지. 오 분 더 자는 게 낫지 않아? 이런다고 돈이 벌리면 세상 사람들 다 부자 됐겠다. 이 내면의 목소리는 너무나 합리적이고 달콤하게 들립니다. 이것이 바로 당신을 평생 가난의 굴레에 가둬온 항상성이라는 괴물입니다. 이 괴물은 당신이 엉뚱한 짓을 하지 못하게 막고 어제와 똑같은 생각, 똑같은 행동, 똑같은 감정을 느끼며 살다가 죽어가게 만듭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 지점에서 포기합니다. 그래, 내가 무슨 부자냐 라며 스마트폰을 켜고 연예 기사를 보며 안도감을 느낍니다. 다시 현실에 마취제를 맞는 겁니다. 하지만 진짜 승부는 바로 그 저항감이 느껴지는 순간 시작됩니다. 운동을 할 때 근육이 찌려지는 고통이 있어야 성장이 있듯 뇌의 저항은 낡은 신경망이 끊어지고 새로운 부의 신경망이 깔리고 있다는 명백한 증거입니다. 그 불편함, 그 의구심, 이게 맞나 싶은 그 불안감이 들 때 당신은 오히려 환호해야 합니다. 아, 드디어 내 뇌가 바뀌고 있구나. 가난의 회로가 비명을 지르고 있구나 라고 말입니다. 이 고비를 넘기는 자만이 임계점을 돌파합니다. 물은 구십구 도까지는 끓지 않습니다. 아무런 변화가 없어 보입니다. 하지만 일 도를 더하는 순간 액체는 기체로 변하여 폭발적인 에너지를 냅니다. 당신의 아침 오 분도 마찬가지입니다. 일 주, 두 주,
한 달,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 것 같은 지루한 반복이 계속될 겁니다. 통장 잔고는 그대로이고 출근길은 여전히 지옥 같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물면 밑에서는 거대한 소용돌이가 치고 있습니다. 당신의 무의식 깊은 곳에서는 이미 당신을 부자로 인식하기 시작했고 세상의 모든 정보를 그 필터로 걸러내고 있습니다. 어느 날 갑자기 샤워를 하다가 혹은 운전을 하다가 섬광처럼 아이디어가 스칠 것입니다. 전에는 무심코 지나쳤던 비즈니스 기회가 선명하게 보이기 시작할 것입니다. 만나는 사람들이 달라지고 당신이 내뱉는 말의 무게가 달라집니다. 이것은 마법이 아닙니다. 당신의 뇌에 깔린 알에이에스 필터가 가난과 불평 대신 기회와 감사를 포착하도록 재설계되었기 때문에 벌어지는 지극히 과학적인 현상입니다. 이제 클라이맥스로 가봅시다. 눈을 감고 상상해 보십시오. 이 습관이 일 년, 삼 년, 십 년이 쌓인 당신의 모습을. 새벽 다섯 시 고요한 적막 속에서 눈을 뜹니다. 알람 소리에 놀라 깨는 것이 아니라 세포 하나하나가 기대감으로 차올라 저절로 눈이 떠집니다. 옆에는 사랑하는 가족이 곤히 잠들어 있습니다. 당신은 조용히 일어나 서재로 향합니다. 창밖으로는 도시의 스카이라인이 혹은 고요한 숲의 전경이 펼쳐져 있습니다. 최고급 원목 책상 위에 놓인 만년필을 집어듭니다. 종이 위로 사각거리는 소리만이 방안을 채웁니다. 당신은 더 이상 돈을 벌게 해달라고 빌지 않습니다. 대신 이렇게 적습니다. 나의 아이디어로 수만 명의 삶을 변화시킬 수 있어 감사합니다. 내 자산이 자는 동안에도 불어나 더 큰 가치를 세상에 환원할 수 있어 감사합니다. 오늘 만날 파트너와의 협상이 우리 모두에게 막대한 이익을 가져다 줄 것임을 확신합니다.
당신의 글씨 하나하나에는 확신이 서려 있습니다. 불안과 초조함은 사라진 지 오래입니다. 당신은 이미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하루 펼쳐질 모든 일들은 지금 이 순간 당신이 펜 끝으로 지휘한 대로 연주될 것임을. 당신은 하루라는 교향곡의 지휘자이자 인생이라는 영화의 감독입니다. 글쓰기를 마친 당신은 깊은 호흡을 내뱉습니다. 가슴 깊은 곳에서 뜨거운 에너지가 척추를 타고 올라와 머리끝까지 전율을 일으킵니다. 이것은 단순한 기분이 아닙니다. 당신의 주파수가 결핍에서 풍요로 완전히 이동했음을 알리는 신호입니다. 이 상태로 서재문을 열고 나가는 당신을 세상 그 무엇이 막을 수 있겠습니까? 어떤 거절도, 어떤 실패도, 어떤 경제 위기도 당신은 흔들지 못합니다. 당신은 이미 승리한 상태로 하루를 시작하기 때문입니다. 문제는 해결되기 위해 존재하고 위기는 기회라는 가면을 쓰고 온 손님일 뿐임을 당신은 꿰뚫어 봅니다. 남들이 공포에 질려 주식을 팔 때 당신은 웃으며 매수하고, 남들이 불평하며 회사를 욕할 때 당신은 그 회사를 인수할 계획을 세웁니다. 이것이 바로 부의 그릇이 완성된 자의 아침입니다. 자, 이제 꿈에서 깨어나 현실로 돌아옵시다. 이 황홀한 미래를 당신의 것으로 만들 준비가 되셨습니까? 아니면 다시 스마트폰 알람을 끄고 오 분만 더 자겠다며 이불 속으로 도망치는 패배자의 아침을 맞이하시겠습니까? 선택은 오직 당신의 몫입니다. 마지막으로 구체적인 실행 지침을 드립니다. 이 영상을 끄고 나면 당장 서점으로 달려가든 서랍을 뒤지든 마음에 드는 노트 한 권과 펜을 준비하십시오. 그리고 오늘 밤 잠들기 전 머리맡에 그것을 두십시오. 스마트폰은 거실이나 다른 방에 두고 충전하십시오. 이것이 당신의 결전 준비입니다. 내일 아침 눈을 뜨자마자 화장실도 가지 말고 물도 마시지 말고 몽롱한 상태 그대로 펜을 잡으십시오. 그리고 딱 세 문장을 적으십시오. 첫째, 나는 오늘 한 하루를 창조한다. 오늘의 명확한 의도 선언. 둘째, 나는 미를 가진 사람임에 감사합니다. 이미 이루어진 정체성 확립. 셋째, 나를 부자로 만들어주는 이 모든 시련과 기회에 감사합니다. 과정에 대한 절대적 수용. 단 오 분입니다. 이 오 분이 당신의 스물네 시간을 지배할 것이고 그 스물네 시간이 모여 당신의 일생을 바꿀 것입니다. 유대인의 탈무드에는 이런 말이 있습니다. 가난한 자는 희망으로 살고 부자는 행동으로 산다. 희망만 품고 행동하지 않는 것은 밥상을 차려놓고 숟가락을 들지 않아 굶어 죽는 것과 같습니다. 지식은 당신을 오만하게 만들지만 행동은 당신을 겸손하게 부자로 만듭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가슴이 뛰었다면 그것은 당신의 영혼이 보내는 마지막 구조 신호일지도 모릅니다. 제발 나를 꺼내달라는 무의식의 절규를 외면하지 마십시오.
당신의 뇌는 이미 늙어가고 있습니다. 신경 가소성은 나이가 들수록 굳어집니다. 오늘이 당신의 뇌를 바꿀 수 있는 가장 젊고 유연한 날입니다. 내일은 조금 더 힘들 것이고 모레는 불가능에 가까워질 것입니다. 그러니 지금 하십시오. 당신이 내일 아침 스마트폰 대신 펜을 잡는 그 순간 당신은 이미 상위 일 퍼센트의 삶에 진입한 것입니다. 세상은 잠든 자들의 것이 아니라 깨어있는 자들의 꿈대로 움직입니다. 이제 당신이 그 꿈의 주인이 될 차례입니다. 고요한 새벽, 펜 끝에서 피어나는 기적을 직접 목격하십시오. 당신은 가난하게 살기 위해 태어난 존재가 아닙니다. 당신은 무한한 가능성을 현실로 창조하기 위해 이 땅에 온 마스터입니다. 내일 아침 당신의 새로운 역사가 쓰일 그 종이 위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